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미국이 푸틴을 돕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지부진해지자 러시아에서 40개나 되는 민간 군사 기업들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만일 미국이 전쟁을 지속하면 이 민간 군사 기업들이 다 소멸하고 푸틴의 권력이 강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러시아가 강력한 민족국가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가 해임 취소 행정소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주가 제기한 터무니없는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우 어렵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구독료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사사회학, Historical Sociology의 관점에서 볼 때 미국이 러시아의 민족국가 건설을 돕고 있습니다. 왼쪽 사진은 저명한 역사사회학자 찰스 틸리가 1975년에 편집해서 프린스턴 대학교 출판부에서 출간한 The Formation of National States in Western Europe, 서유럽에서 민족국가의 형성이란 책의 표지입니다. 이 책에 수록된 논문은 1500년에서 1900년 사이에 전쟁, 치안유지, 과세, 식량 공급 통제, 전문가 모집 및 훈련과 관련하여 주요 서유럽 국가들의 경험을 비교합니다. 이 책의 결론은 전쟁이 민족국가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느슨한 사회적 결사체, 도시국가, 한자 도시동맹이 적절한 크기의 영토와 민족적 동질성을 가진 국민을 보유한 민족국가로 변신했고 1648년 30년 전쟁을 종결한 웨스트팔렌 조약이 신성 로마 제국에 맞서는 영토를 가진 국가들의 주권을 보장한 것입니다. 미국은 러시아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유인하여 러시아의 민족국가 형성을 돕고 있습니다. 소련이 붕괴한 이후 고르바초프와 푸틴은 서방 세계와 전쟁을 원치 않았고 미국에게 나토에 가입을 요구했으나 미국은 이를 거절했고 러시아에 대한 적대적인 정치 공작으로 마침내 2022년 2월 러시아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와 끝없는 전쟁을 시작했고 이것이 러시아가 민족국가를 형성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영향력 있는 블로거 앨렉스 고든이 러시아 붕괴 직전에 있나라는 제목의 글을 썼습니다. 러시아가 붕괴 직전에 있다는 주장의 근거는 40개에 달하는 민간 군사회사 Private Military Companies입니다. 이러한 회사의 목적들 중 하나는 다른 국가에서 국가의 권력을 위해서 싸울 용병을 제공하는 것인데 이 사업은 인기도 있고 수익성도 좋습니다. 러시아의 사업가 이브게니 프리고진의 최대 민간 군사회사 바그너 그룹이 우크라이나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40개에 달하는 민간 군사기업은 소련 붕괴를 초래한 고르바초프의 페레스트로이카, 즉 새로운 건설의 결과물입니다. 그것은 국가 사회주의 체제의 개혁으로 시작했으나 결국 소련 체제의 붕괴로 끝났습니다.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 연방은 민영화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국영기업을 개인 소유로 이전하는 과정입니다. 민영화로 러시아 국영기업의 상당 부분이 사실상 거의 공짜로 사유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적은 돈으로 그들에게 주어진 재산을 소유하는 과두정치 그룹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은 범죄적 민영화였습니다. 노벨 문학상 수상자 알렉산더 솔제니친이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이 러시아를 강탈했다. 엄청난 속도로 우리의 축복받은 토양, 원유, 기본적인 금속, 석탄, 생산품이 사라졌다. 러시아를 뼛속까지 강탈했다. 이것이 무엇인가? 민주주의? 이것에 대한 국민투표가 있었나? 조국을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억만장자를 키웠다. 러시아 연방의 재산은 분할되었으나 푸틴 정부가 통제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군사작전에 필요치 않은 수많은 민간 군사기업의 등장은 분명히 푸틴이 장악하고 있는 중앙정부의 약화를 의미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진행되고 본격화되고 있지만 푸틴 정부는 우크라이나를 제압하지 못했고 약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 사회는 권력과 재산의 재분배를 위해서 무장한 조직범죄를 만들어 중앙정부의 붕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민간 군사기업의 창설은 군사적 필요성이 아니라 새로운 마피아 구조의 무장대결로 이어질 수 있는 러시아 연방정부의 군사적 실패의 결과물입니다. 만일 우크라이나 전쟁이 빨리 종결된다면 푸틴의 중앙정부는 우후죽순처럼 생겨난 민간 군사기업과 타협을 하거나 그들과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미국과 서방은 러시아와 전쟁을 지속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푸틴은 나토와의 전쟁을 통해서 그의 권력에 도전하는 민간 군사기업들을 소진시키고 강력한 러시아 민족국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푸틴은 미국 덕분에 중세 서유럽처럼 전쟁을 통해서 러시아를 강력한 민족국가로 전환할 절호의 기회를 맞은 겁니다. 블로거 알렉스 고든은 러시아에 발전된 시민사회가 없기 때문에 푸틴과 민간 군사기업의 싸움은 내전이 아니라 무장단체의 투쟁이라고 말합니다. 소비에트 국가와 새로운 러시아 국가가 무력한 개인의 오랜 역사는 사회 과정의 참여자로서 시민 개념의 상실로 이어졌습니다. 러시아 연방에서는 법원과 법집행기관이 행정부와 분리되지 않고 행정부의 일부이기 때문에 개별 시민에 대한 보호가 매우 열악한 것이 사실입니다. 시민이 안전하게 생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과두주나 강력한 사람들 집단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시민은 법률적인 근거가 아니라 올바른 그룹에 가입함으로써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은 재산을 가질 수 있지만 그의 소유권은 법률이 아니라 권력 집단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가로 얻은 불법적이고 불문의 계약에 의해서 확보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민간 군사회사의 형성은 대통령과 러시아 정부의 권위 약화를 증언하고 무장단체의 파괴적인 투쟁, 권력과 재산의 재분배 가능성, 변하지 않는 불법으로 국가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미국과 나토가 러시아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러시아와 전쟁을 지속한다면 그것이 민간 군사기업들의 괴멸과 푸틴 중앙정부의 강화, 그리고 강력한 러시아 민족국가의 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서유럽에서도 권력 분립과 민주주의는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치열한 투쟁의 산물입니다. 역사사회학자 찰스 틸리는 저서 Democracy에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전 세계에서 등장한 다수의 체제를 비교 분석했고, 민주화가 발생하려면 대중정치를 신뢰의 네트워크로 통합하고 극단적인 불평등에서 끄집어내고 중앙정부의 자의적이고 강압적인 권력을 제압해야 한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서유럽과 달리 러시아는 대중정치를 신뢰의 네트워크로 통합하고 극단적인 불평등에서 끄집어낸 경험이 없고 중앙정부의 권력을 제압한 역사적 경험도 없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나토가 러시아와 전쟁을 이어간다면 러시아는 생존을 위해서 국민을 통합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서유럽이 경험한 민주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 러시아에서 미국을 위해서 간첩질을 할 러시아인을 모집하고 있다는 우스꽝스러운 소식이 있습니다. 만일 이 뉴스가 사실이라면 러시아는 배타적 민족국가를 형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게 될 것입니다. 미국이 러시아와 전쟁을 지속하는 것은 자신을 대체할 초강대국을 기르는 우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미국이 러시아와 전쟁을 하지 않으면 러시아 경제가 3% 이상의 총요소 생산성으로 우길승천하여 미국을 대체할 것입니다. 미국이 연방정부를 대폭 줄이지 못하면 글로벌 패권을 러시아에게 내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